혹시 요즘 아무리 열심히 살아도 마음 한켠이 허전하고 허무하게 느껴지신 적 있으신가요? 삶이 마치 모래 위에 그림을 그리는 것처럼 무언가를 이뤄도 금세 사라져버리는 느낌 말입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문득 이런 생각을 합니다. 나는 무엇을 위해 이렇게 애쓰고 있는 걸까? 요즘 많은 사람들이 말합니다. 아무리 열심히 살아도 마음이 공허하다. 원하는 걸 이루고 나면 왜 이렇게 허전하지? 그런데 부처님께서는 이미 이천오백 년 전에 이런 마음 상태를 꿰뚫어 보셨습니다. 그 허무함이야말로 진리를 향해 나아갈 때 반드시 마주하게 되는 첫 번째 문턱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은 이런 허무함의 정체를 부처님의 말씀을 통해 깊이 들여다보고자 합니다. 허무함은 우리를 절망하게 만드는 감정이지만 그 안에는 더 깊은 지혜로 들어가는 문이 숨겨져 있습니다. 어느 날 한 과학자가 우주망원경으로 수십억 광년 떨어진 별을 관측하고 있었습니다. 계산해보니 그 별은 이미 수백만 년 전에 사라진 별이었습니다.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그 찬란한 빛은 사실 존재하지 않는 것의 흔적일 뿐이었던 것이죠. 이 이야기가 왜 우리 마음에 깊은 울림을 주는 걸까요? 우리가 소중하다고 여기는 것들조차 어쩌면 이미 사라져가고 있는 것들의 잔상일 수 있다는 사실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느끼는 허무함의 본질입니다. 허무함은 단순히 사라짐에 대한 슬픔이 아닙니다. 그 이면에는 변하지 않는 것을 갈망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우리는 무엇인가 영원히 지속되기를 바라고 그것이 무너질 때마다 허무함을 느낍니다. 부처님께서는 보리수 나무 아래에서 깨달음을 얻으신 그 순간 가장 먼저 무상이라는 진리를 통찰하셨습니다. 무상은 단순히 모든 것이 변한다는 뜻이 아닙니다. 더 깊이 들어가면 우리가 영원하다고 믿고 있는 모든 것이 실은 한순간도 머물러 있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법구경에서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형성된 것들은 무상하다. 게으름 피우지 말고 정진하라. 여기서 형성된 것들이란 우리의 몸, 마음, 감정, 생각, 관계, 재산, 지위 등 세상의 모든 현상을 가리킵니다.
이 모든 것은 한순간도 머물러 있지 않습니다. 우리는 매일 아침 눈을 뜨면서부터 무상의 흐름 속에 놓여 있습니다. 거울 속에서 조금씩 달라지는 얼굴, 매일 다른 기분, 익숙했던 관계의 미묘한 변화까지 이 모든 것이 무상의 진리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 변화를 익숙함이라는 착각으로 덮어두곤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그 익숙함이 깨어지는 순간 비로소 허무감이라는 깨달음의 문이 열린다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이 무상의 진리를 처음 마주했을 때 우리는 깊은 허무감을 느끼게 됩니다. 그렇다면 내가 소중하게 여겨온 모든 것이 의미 없다는 말인가? 하지만 부처님의 가르침은 모든 것이 의미 없다는 허무주의가 아닙니다. 그것은 고정된 실체가 없으니 집착할 이유도 없다는 해탈의 가르침입니다. 우리가 느끼는 허무감은 결코 약한 마음에서 비롯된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깊이 있는 사람일수록 허무함을 더 자주 마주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허무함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묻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정말 내가 원하는 삶인가? 나는 왜 이토록 결과에 집착하는가? 그 질문은 우리를 점점 더 본질로 끌고 갑니다. 어린 시절 장난감 하나, 사탕 하나에 온 마음을 다해 기뻐했지만 그 기쁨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청년 시절 사랑하는 사람과의 만남이 영원할 것 같았지만 이별과 변화는 피할 수 없었습니다. 살아가면서 우리는 건강, 젊음, 재산, 지위, 인간관계 등 수많은 것들이 끊임없이 변해간다는 사실을 체험하게 됩니다. 이때 찾아오는 감정이 바로 허무감입니다. 그런데 이 허무감은 단순한 상실감이 아니라 더 깊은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내가 붙잡으려 했던 것들은 과연 처음부터 내 것이었는가? 우리가 소유라 여겼던 것들조차 실상은 인연 따라 잠시 머물렀던 것들입니다. 금강경에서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모든 유위법은 꿈과 같고 환상과 같고 거품과 같고 그림자와 같고 이슬과 같고 번개와 같으니 마땅히 이와 같이 관찰해야 한다. 이 말씀을 허무주의적으로 받아들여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우리가 왜 고통받는지를 밝히는 가르침입니다. 사람들은 모든 것이 꿈과 같다는 이 말씀을 듣고 그럼 살아가는 의미가 없지 않은가? 라고 반문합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의미 없음이 아니라 고정된 실체에 대한 집착에서 벗어나라는 가르침입니다. 꿈과 같은 세상이라면 오히려 우리는 더 자유롭게 의미를 새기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허무감을 어떻게 실천적 지혜로 전환할 수 있을까요? 첫째, 찰나 수행입니다. 지금 이 순간의 느낌, 생각, 감정이 어떻게 생기고 사라지는지를 세밀하게 관찰해 보세요. 생각이 일어나는 그 순간을 붙잡지 말고 흘려보내는 연습입니다. 허무함이 밀려올 때는 숨을 조용히 들이쉬고 내쉬어 보세요. 호흡 하나하나가 생겨나고 사라지는 것을 느끼면서 이 숨결조차 무상하구나 라고 마음속으로 관찰하는 것입니다. 숨결을 바라보는 순간 우리는 머릿속 생각에서 한 발 물러서게 됩니다. 이것이 허무감에 휩쓸리지 않는 첫걸음입니다. 둘째, 집착 내려놓기 수행입니다. 하루에 한 번 내가 집착하는 것을 적어보고 그중 하나를 가볍게 놓아보는 연습을 해보세요. 셋째, 무상에 대한 관조입니다. 일상 속 작은 변화들을 의식적으로 관찰하며 모든 것이 변하는 것임을 받아들이는 훈련입니다. 넷째, 매일 아침 사소한 것에도 감사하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눈을 뜨고 햇살을 마주하는 것, 따뜻한 물로 얼굴을 씻는 것조차 모두 무상한 인연 속에서 잠시 머무는 축복입니다. 허무감을 감사로 전환하는 이 작은 연습이 마음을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 다섯째, 삶의 진짜 의미에 대한 질문을 멈추지 마세요. 내가 지금 의미 있다고 믿는 것들은 시간이 지나면 어떻게 변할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왜 그것을 소중히 여기고 있을까? 이런 질문들을 스스로에게 던질 때 우리는 허무함을 통해 오히려 삶의 본질에 가까워집니다. 삶의 후반부를 살아가시는 분들에게는 이런 지혜가 더욱 절실할 수 있습니다. 젊은 시절의 꿈들이 현실의 벽에 부딪히고 건강도 예전 같지 않고 소중한 사람들과의 이별도 더 자주 마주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런 경험들이야말로 부처님의 가르침을 깊이 이해할 수 있는 귀중한 자산입니다. 허무함은 내가 붙잡고 있던 것들이 더 이상 나를 지탱해주지 않을 때 찾아옵니다. 그 순간 우리는 비로소 진짜 나를 찾을 기회를 얻게 됩니다. 허무함은 우리를 무너뜨리는 감정이 아니라 집착의 껍질을 벗겨내고 가장 순수한 마음으로 돌아가게 하는 거룩한 틈입니다.
허무함 덕분에 우리는 인생에서 정말 소중한 것들을 다시 정리할 수 있습니다. 허무감은 때로 두려운 감정으로 다가오지만 그것을 깊이 바라볼수록 우리는 더 큰 자유를 얻게 됩니다. 더 이상 외부의 조건에 마음을 빼앗기지 않게 되고 변화하는 모든 것 속에서도 흔들림 없는 평안을 누릴 수 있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꼭 기억해 주세요. 허무감을 느낀다고 해서 인생이 실패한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 허무감이야말로 더 깊은 차원의 평안으로 이끄는 안내자입니다. 부처님께서도 왕궁의 부귀영화 속에서 느꼈던 허무감이 출가의 동기가 되었고 결국 위대한 깨달음으로 이어졌습니다. 우리 모두의 마음 안에는 외부의 변화에 흔들리지 않는 고요한 자리가 있습니다. 허무감을 느낄 때마다 그 자리로 돌아가는 연습을 해보세요. 그 자리에서 바라보면 변화하는 모든 것이 자연스러운 것이고 그 자연스러움 속에서 오히려 진정한 아름다움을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 느끼는 허무함조차 여러분의 깊은 지혜가 깨어나는 순간입니다. 그 허무함 너머에 있는 평안을 꼭 발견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부처님의 지혜가 여러분의 일상에 깊은 평안을 가져다 주시기를 축원합니다.